몰입 좀 시켜주세요.
네, 아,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
Yeah, let's go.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야, 내게 집적대지 마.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내게 집적대지 마. No no. 밤새새새 씻고 웽웽웽 그만해 해 해 내 몸에 다추 나 목에 스타가 된 걸지도 싶어. 나 좀 자게 해줘. 또 피곤함을 쩔어 눈 뜨고 또 새벽이네. 모기약 뭘 할까 자꾸 간지러 발까 불을 켜고 찾아봐도 도망가고 없던 하트나 한번 더 새겨야 할 십자가. 예수님 칭찬하시겐 이불 뒤집어 쓰고 피해 다시 경보가 웽웽웽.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야, 내게 집적대지 마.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내게 집적대지 마. No no.